도시유전의 앞으로 이제 가장 큰 좀 미래적인 목표로는 전 세계에 버려지고 있는 폐플라스틱을 친환경적으로 처리함으로써 더 이상 저희가 이제 플라스틱을 사용하는데 죄책감도 없게 만들고 부담 없이 이제 그 플라스틱 빨대를 쓰고 플라스틱 제품을 써도 도시유전을 통해서라면 친환경적으로 분해가 돼서 기름으로 이제 복원이 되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의 편의도 이제 보장해드리고 환경적으로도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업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질문 드릴게요.
네.
도시유전 회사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시유전은 이제 폐플라스틱을 친환경 공정을 통해서 다시 플라스틱을 만들 수 있는 기름으로 복원을 시키는 기업입니다.
그러면 버려지는 플라스틱으로 석유를 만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폐플라스틱은 다 사용이 가능한 걸까요?
네, 일상적으로 저희가 쓰고 버리는 폐플라스틱은 모두 저희 공정을 통해서 다시 이제 원재료인 기름으로 복원이 되는데요. 태초에 플라스틱을 만들 때 원유에서 정제를 거쳐가지고 만드는 기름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다시 폐플라스틱을 원재료로 복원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 조금 쉽게 공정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가 이제 흔히 일상에서 사용하고 버리는 폐비닐 또는 폐플라스틱을 이제 저희 기계 설비 안에 투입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자체 개발한 세라믹 촉매를 활용해서 이제 저온에서 파장을 통해서 폐플라스틱의 분자고리를 이제 끊어내는 기술입니다. 이제 분자고리를 끊어내게 되면은 폐플라스틱이 기화 상태, 이제 가습기처럼 기화 상태로 이제 복원이 되는데요. 이제 분해가 되면은 다시 저희가 냉각을 시켜서 기름으로 최종적으로 복원을 시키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전만이 갖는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이제 기존의 전통적 열분해 방식이 있고 저희 도시유전이 개발한 비전통적 열분해 기술이 있습니다. 이제 전통적 열분해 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고온에서 버너로 이제 불을 떼어가지고 연소시키는 이제 기술이라고 한다면은, 도시유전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만을 사용해서 버너로 이제 연소 방식이 아닌 비연소, 즉 이제 플라스틱을 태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 공정상에서 이제 가스 발생을 최소화시키고요. 이제 공정 기술 자체가 밀폐식이기 때문에 공장을 설립 짓고 이제 폐플라스틱을 처리하는 과정에서도 환경에 유해물질 배출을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친환경적이고, 최종적으로 만들어내는 기름 또한 저희가 개발한 촉매를 통해서 정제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고퀄리티인 고품질의 이제 기름으로 복원을 시켜서 상품성으로도 훨씬 가치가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잘 체감이 되지 않는데 쉽게 얼마만큼의 쓰레기를 하면은 얼마만큼의 원유를 뽑아낼 수 있다 이렇게 양적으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순수 이제 비닐과 플라스틱만을 분리 선별해서 저희 기술에 투입을 하게 되면은 최소 이제 저희가 사업적으로 이제 투입되는 무게 대비 80%가 기름으로 복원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1톤의 폐기물을 투입하게 되면은 80%가 복원이 되기 때문에 약 800리터 정도가 이제 기름으로 복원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만큼 이런 에코 기업으로 취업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네.
혹시 원하시는 인재상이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도시유전에서 이제 채용 관련해가지고 이제 가장 중심적으로 보는 인재상 같은 경우에는 좀 자기 주도적으로 일을 하고 좀 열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찾고 있고요. 아무래도 지금 환경 쪽 분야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 환경 분야에 대한 정책적이라든지 기반이 아직은 형성이 완벽하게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부족한 자료들도 있고 부족한 정보들도 있어서 좀 자기 주도하에 자기가 어떤 일을 하고 싶다라는 이제 목표와 확신을 갖고 있는 그런 인재라면은 저희 쪽에서도 되게 환영하면서 뽑을 계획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을 위해 여러 방면에서 노력하고 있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기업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이제 분야에서 폐기물 쪽이 아니더라도 뭐 이제 수질이라든지 대기, 뭐 토지 이제 관련해서도 많은 분들이 이제 새로운 기술들을 개발하고 환경을 위해서 이제 열심히 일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좀 더 이제 다 같이 단합을 해서 이제 대한민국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환경적인 측면에서 가장 선두주자가 될 수 있게끔 다 같이 이제 노력을 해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